수영장 앞에서 밥을 먹니?
아, 락샤리하네, 락샤리해. 아주.
우와, 뭐야?
뭔가 이렇게 깔아놓으니까 수트 입고 와야 될 것 같아. 정장 입어야 될 것 같아.
저기 왼쪽에 이따가 밴드 올 거야.
오케이.
오케스트라가 해줄 거야.
여러분, 오늘 저녁 식사는요, 풀빌라에서 해주시는 럭셔리 바베큐 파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
네.
단체의 협동심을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.
좋아요. 좋아요.
엑소 대 제작진 대결로.
아, 좋아요.
그럼 우리 수호 형부터 가위바위보로 하시죠. 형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. 괜찮아, 괜찮아.
이번 첫 번째 음식은 샐러드 2종입니다.
우리 어제도 첫 번째 하나 지고 니네가 다 이겼었잖아. 똑같은 거야. 그러면 식사하실 동안 우리는 이제 BGM으로 아카펠라.
아, 또 다음이 나왔습니다.
오케이.
이번엔 줄이 4줄이에요.
야, 너가 가위바위보 하면 돼, 이번에.
두 번째 메뉴는
너 하고 싶은 대로, 너 감대로 해. 너 감대로.
오케이. 획득 사시미. 이게 기세가 중요하다고, 기세가.
야, 이거는.
와, 진짜 통통하다, 통통해.
<laughs> 네, 뭐 그럼 멤버들 먹으면서 다음 것도 진행할까요?
좋아요. 나 랍스터 진짜 사랑해.
오늘 낮에
파이팅입니다.
그가 옵니다.
오신다. He's coming. 우와, 온다. 살이 꽉 찼네.
너무 맛있다. 야, 먹느라 바빠 진짜 이거. 너무 맛있으니까.
할 말이 없다.
그럼 디오 걸 가지고 이제.
아, 디오 걸로 하는 거예요? 야, 이거 나 실패하면 디오.
나한테 미안해 해야지.
우리는 다 못 먹고 8그릇 드시는 건가?
너에게 달렸다.
경수 형 거 무조건 먹을 거야.
자, 일어나세요. 자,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괜찮아, 괜찮아. 안 바꾸실 것 같아. 안 바꾸실 것 같아.
바꿀게요.
바꿉니다.
걸려들었어. 이거 그지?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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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자, 갑니다. 셋, 넷, 따라다라다따. 따라다.
샷!
여기가 걸렸는데.
저희는 획득!
We are the champion. Yeah. 화이팅입니다. 우! 그냥 먹어보자. 야, 이거 벌칙이야? 경수야? 아, 야, 이거 비벼야 맛있네.
그러니까 내가 다 비비려 했잖아.
못 들었어. 다음 뭐예요? 크림새우예요?
다음 메뉴는 스테이크입니다.
스테이크. 나는 음식은 상관없지만 지는 게 싫어. 지는 게 싫어.
이 승부욕의 화신.
아, 나 배불러. 근데 지는 게 싫을 뿐이야.
바베큐 소스 베이스에 이게 숯불 향이 싹 그대로 오징어가 그냥
오. 와. 딱 제 심정이 감독님 그 티셔츠 심정이에요.
맛있었다는 거야.
우리가 음식을 너무 다 먹어.
몰랐어요. 근데 아까 배고파가지고.
야, 이번 경수 사다리 차례. 경수야. 네. 지금 우리 그 간절함 올라왔지?
이겨야 돼. 이기고 바꾸는 거야.
오케이, 이긴 다음에 바꿔야 돼.
이기고 바꾸는 거야.
자. 와! 야, 이거 먹어야 돼. 오징어는 버터지.
오징어 맛있냐?
오징어 맛있어.
는 닭갈비입니다.
야, 아멘. 닭갈비 무조건이야.
너무 이기는 거 아닌가? 미안하지.
아, 맞다.
아, 맞다, 우리.
오, 깜짝이야. 아.
쓰자, 한번 이거 쓰자, 이거 쓰자, 이거 쓰자, 쓰자. 쓰자, 이거 쓰자. 왜냐면 뒤에 뭐 없을 것 같아, 쓰자. 한번 바꿔야 돼. 이 판도를 바꿔야 돼.
그러면 여기 또 안 나오면 입수하면 인정?
여기서 만약에
입수 인정이면 내가 와.
와, 립세권인데 이래. 립세권인데 이래. <laughs> 엄청나게 까놨어.
통갈비, 통갈비, 통갈비. 아. 다음 뭔가요?
아, 죽순 소금에 찍으면 맛있겠다.
관자구이입니다.
관자구이, 관자구이.
아, 이거
나 관자 개인적으로 많이 많이 먹고 싶어. 와, 관자. 야, 관자.
와, 이거는.
야, 이건 진짜 제대로야. 나는 음식을 땄다는 행복보다는 이겨서 좋다. 진짜 짠, 야, 이거 짠 줘야겠다. 따봉!
이거